안녕하십니까. 생따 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예, 잠재의식 100일 챌린지 오늘 19일 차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 나눠볼 것은요, 잠재의식을 효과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잠재의식을 움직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첫 번째가 신앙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 믿음을, 깊은 믿음을 가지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요, 잠재의식에게 요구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재의식을 효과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방법에 잠재의식의 요구를 우리 매일 요구하잖아요. 그런데도 또 요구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잠재의식을 효과적으로 움직이게 해서 여러분들이 꿈꾸고 원하는 것을 모두 이루어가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신앙이라는 거, 여러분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교회를 다닌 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요, 기독교 대안학교에서 교감을 꽤 오랫동안 했습니다. 2008년도, 2009년도에는 태국에 있는 우리 치앙마이에서 우리 학생들, 그때부터 교감을 했고요. 그리고 부산에 있는 학교에서 교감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기독교 세계관으로 아이들을 세우는 일들을 했고요. 앞으로도 제 작은 소망이 있다면 그런 아이들을 계속 양육하고 훈련하고 키워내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래서 제 잠재의식에 그런 걸 계속 넣고 있지요. 잠재의식을 효과적으로 움직이는 첫 번째 방법이 바로 그 신앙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신앙이 없으신 분들은 신앙을 가져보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 아마 종교적인 부분에서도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믿음을 갖되 깊은 믿음을 가지라고. 우리가 뭐를 해주세요, 뭐를 해주세요, 뭐를 해주세요 이렇게 주문을 하면서 정작 그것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었으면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굳건한 믿음, 깊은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잠재의식에 내가 이렇게 될 거야, 나는 꼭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입력을 했으면 반드시 그것을 이루어진 거를 믿고요. 그리고 그런 얘기 하죠. 미래를 현재로 당겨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를 현재로 가져와서 그 잠재의식이 여러분들의 현재의식을 바꿔주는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잠재의식에, 지금도 잠재의식에 요구하지만 잠재의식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 여러분들이 요구할 것을 정확하게 요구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잠재의식이 효과적으로 움직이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과 어떻게 하면 잠재의식, 매일같이 제가 잠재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같은 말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다른 말인 것 같고, 어떻게 들으면 또 똑같은 얘기 반복하는 것 같은데요. 결국 잠재의식이 움직이게 하는 거는 반복의 효과가 가장 큽니다. 그리고요, 언제까지? 즉시 반드시 될 때까지, 잠재의식이 나의 현재의식을 바꿔줄 때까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여러분들의 잠재의식이 현재의식을 바꿀 때까지 같이 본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꿈꾸고 소망하는 것을 명확하게 잠재의식에 명령하고 요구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꿈꾸는 거, 소망하는 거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선사단 바람에 부니까 좋네요. 이 수락산에서 아침을 여러분에게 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입니다. 여러분들과 앞으로 계속 이어갈 잠재의식의 이야기들 저도 매일매일 기대가 되고요. 꿈을 꾸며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동영상을 촬영한 지 벌써 53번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도 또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이것이 가장 큰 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